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이 말씀은요, 아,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민족을 향해서 하는 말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이 행복한 사람이라고 하잖아요, 지금. 그 이유가 뭐냐면 그들을 구원하시고 지키신 그 이스라엘의 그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는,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는 거죠. 성경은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지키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이 세상의 많은 정부들이 그리고 사람들이 그리고 나라가 자기 국민을 행복하게 해준다고 하지요. 하지만 그 약속을 이룰 수 있는 능력 있는 사람이나 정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하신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인생의 의미와 행복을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믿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삶은 이제 두 가지로 나타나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행복한 사람들의 삶은 두 가지로 나타나는데, 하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나타내는 겁니다. 구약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이 행복한 사람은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려요. 그래서 구약 성경은 예배가 중심이 되죠. 그리고 제사가 중심이 되는데, 그리고 나서 주변 사람들과도 좋은 관계를 맺으라고 하나님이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것이 행복한 사람이 하나님을 잘 예배드리고 제사드리고 율법을 잘 지켜 행복했는데, 구약에서는, 신약에 와서는 바뀌어요. 더 발전하고 사실은 더 쉬워집니다. 신약 성경에서는 사람이 율법을 지킴으로 하나님과 행복해질 수 없는 것이 알아서 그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새로운 방법을 보여주시죠. 그것은 바로 사람을 대신 모든 율법을 다 지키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구약 성경보다 더 간단하고 파격적인 방법들을 가르쳐 주세요.
바울은 오늘 우리가 읽은 설교, 설교 부분에서 이 부부와 자녀 그리고 직장 생활로 점점 그 범위를 키워나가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한 개인으로 시작된 신앙생활이 국가와 더 나아가서는 세상에 영향력을 끼치는데요. 그 내용을 오늘 본문 골로새서 삼 장 십팔 절 십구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아내들이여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 어, 그리고 십구 절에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오늘 설교 본문에서 제일 어려운 부분이, 힘든 부분이, 해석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이 십팔 절에 있습니다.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성경이 사람들에게 행복할 수 있는 방법으로 주변 사람들과 관계를 나타내는 거 보여줬는데, 제일 먼저 뭐냐면 이 가정에서 남편이 너네가 남편이 잘해라가 먼저가 아니라 아내에게 책임을 주는데, 아 뭐 복종이라는 단어를 쓴 거예요. 복종이라는 단어요. 이게 가정의 행복을 위해서 이게 먼저 이 아내에게 먼저 다 거론을 한 거를 백 번 양보를 쳐더라도 아, 백, 복종이라는 단어는 사실 좀 이게 받아들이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사랑해라. 그럼 뭐 이해가 되겠습니다. 근데 복종하라, <laughs> 이거는 아 이게 좀 힘들거든요. 복종이라는 단어는 언제 우리가 쓰죠? 주로 어, 주인하고 어, 뭐 종, 이것도 요즘에는 안, 안 쓰지만 옛날에야 그렇게 썼겠죠. 아니면 전쟁에서, 전쟁에 진 사람들이, 진 나라들이 이긴 나라들한테 복종한단 말이에요. 아무리 이천 년 전에 신, 이 쓰여진 성경이라고 시대가 달려졌다고 해도 아내에게 남편을 복종하라, 그래야 가정이 편하고 온 세계가 다 편하다 라고 얘기하는 거는 어, 이게 좀 뭔가가 이상해요. 차라리 남자들에게, 남편들에게 구 절, 십구 절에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처럼 하고 사랑이라는 단어를 쓰면 좋았을 텐데 왜 굳이 복종이라는 단어를 썼냐 이거예요. 우리는 복종을 싫어해요. <laughs> 누구나 싫어할 복종을 사랑보다도 사실은 사랑이라는 단어보다 더 좋아하고 꿈꾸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시인인데요. 그리고 이 사람은 사랑보다는 나는 복종을 너무너무 하고 싶어요 하고 시를 하나 썼는데 시 제목이 복종이에요.
제가 그 복종이라는 시를 올려놨는데요. 어, 읽어보겠습니다. 이 시를 지은 사람은 한용운이라는 한국 조선 사람인데요. 천구백이십육 년 일본 강점기에 지은 시죠. 이 사람이 이렇게 시를 씁니다. 남들은 자유를 사랑한다지만은 나는 복종을 좋아하여요. 자유를 모르는 것은 아니지만 당신에게는 복종만 하고 싶어요. 복종하고 싶은데 복종하는 것은 아름다운 자유보다도 달콤합니다. 그것이 나의 행복입니다. 그러나 당신이 나더러 다른 사람을 복종하라면 그것만은 복종할 수가 없습니다. 다른 사람을 복종하려면 당신에게 복종할 수가 없는 까닭입니다. 이거는 한용운 씨가 님의 침묵이라는 그 책에서, 시에서 이제 한, 한 부분이 복종이라는 시예요. 이 시는 조선이 나라를 일본에 빼앗겼을 당시를 살았던 이 한용운 시인이, 지금 우리가 이 사람을 저항시인이라고 부르죠. 일본에 저항했다. 그래서 저항시인입니다. 이 시가 천구백이십육 년에 지어졌어요. 일본이 조선을 강제로 합방한 게 천구백십 년이니까 십육 년의 시간이 지난 시간입니다. 한용운 이 사람은 천팔백칠십구 년에 태어났습니다. 그는, 그는 천구백십 년 조선이 나라를 잃기까지 약 삼십일 년을 조선인으로 살다가 나머지 이제 지금 시를 쓰는 시점 십육 년은 일, 나라가 없는 조선인이 아닌 상태에서 지금 시를 쓰는 거예요. 일본 식민지 밑에서 일본의 명령을 복종하면서 살아야 되는 그 상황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어, 여기서 말하는 당신은 조선의 독립을 얘기하고, 조선을 얘기하고 다른 사람들은 일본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그는 조선 독립 후 조선의 법에 복종하는 것이 행복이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악법이라도 조선법에서 행복한, 그게 나라가 독립하면 악법이라도 조선에서 지키는 게, 그걸 복종하는 게 나의 사랑이고 내가 행복이라는 거죠. 하지만 그는 조선 사람인 자기에게 일본이나 다른 나라의 법을 복종할 수도 없고, 그렇게 되면 또 나라가 잃어야 되니까 오직 조선 사람으로 조선의 법을 따르겠다고, 그게 나의 행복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 시에서 시인이 조선이 다시 독립하여 나라를 다시 찾게 될 때 자신이 조선의 법에 복종하고 싶다는 조선 독립을 거꾸로 강조하면서 말하고 있죠.
이러한 의미로 다시 오늘 본문 이해하기 힘든 이 골로새서 삼 장 십팔 절 십구 절로 돌아가 보시면 이 복종하라를, 복종이 지금 사랑보다 더 큰 개념으로 이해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나라를 잃은 서러움 속에서 복종을 사랑으로 본 시를 우리가 만약에 이해한다면 오늘 본문의 이 복종을 이해하는데 이제 도움이 됩니다. 근데 이게 사실 이해하기 힘들다. 그러면 예수님을 봐야죠. 예수님을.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팔 절 말씀입니다. 아, 너희 안에, 바울이 하는 말이지, 바울이 교회에 하는 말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어떤 마음이냐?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도 하나님이시지만 사람으로 낮게 태어나신 거예요. 예수님이 사람으로 낮게 태어나셔서 왕으로도 사신 게 아니라 종이 되어서 하나님의 명령에 복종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죠. 여기서 예수님이 종이 되신 모습이나 십자가에서 복종하심으로 죽으신 모습은 다 예수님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사랑의 표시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만이 온전하게 하나님을 복종할 수 있다는 뜻으로 복종과 사랑을 같은 의미로 보고 있는 거죠. 복종과 사랑이 같은 의미다라는 뜻으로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골로새서 삼 장 십팔 절 십구 절을 보세요. 복종하라, 사랑하라가 지금 다 같은 거라고요. 그거 어떻게 알 수 있는가? 바울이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성경 본문보다 똑같은 내용을 아주 길게, 더 길게 자세히 에베소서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육 절, 육 장 구 절에서 자세히 보여주는데, 특별히 오늘 본문 지금 읽은 것과 관련해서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그리고 이십팔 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복종하라. 근데 그 앞에 뭐라 그래요? 피차 복종하라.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하듯 하라 하면서 남자들에게는 뭐라고 하냐면 이십팔 절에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라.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자니라 하면서 아내에게 복종을, 남편에게 사랑을 얘기했지만 이십이 절과 이십팔 절에, 이십일 절에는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는 거예요. 사랑보다 더 큰 의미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같은 의미로 사용했지만 남자나 여자나 부부 사이, 남편이나 아내나 서로 사랑하라 정도가 아니라 복종하라는 거 하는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그리스도께 하듯이 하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러한 해석 방법은 제가 한 게 아니고요. 고대부터 교회가 생긴 이래로 계속 이 단어가 너무 헷갈렸기 때문에 피차 여자들에게, 아내들에게 남편을 복종하라는 부분이 너무 이해하기 힘들었기 때문에 교회사에서 학자들이 아, 이게 그런 뜻이구나 라고, 복종과 사랑은 같은 뜻이구나 라고 교회 정통 해석 방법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행복한 살, 우리가 행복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관, 건 뭐냐? 관계가 그리스도인, 우리가 그리스도에게를, 예수님을, 주님을 기쁜 마음으로 복종하듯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에 행복하다는 거예요. 오늘 본 부부, 아, 그리고 부모와 자녀, 직장에서 주인과 직원, 또 상사와 부하 직원 사이의 가장 파격적인 개념은 뭐냐면 이게 당시의 개념으로는 불가능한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힘과 권력이 있는 사람들에게 연약한 사람들을 사랑으로 대하라는 거예요. 남편들에게 아내에게 함부로 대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나 부모에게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말라는 것이 그랬어요. 어, 내가 뭐 마음대로 할 수 있는데 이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당시 사회는 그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요, 아, 고용관계인 주인이 종들에게 함부로 대하지 말라는 내용은 정말 파격적인 내용이었습니다. 우리가 가족이니까 남편이 부인이나 부모가 자녀들에게 잘하는 거, 사랑으로 대하는 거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쳐요. 근데 우리 본문에 보면 이게 주인이 종들을 주 예수님 대하듯이 대하라는 거예요. 이건 파격적인 사회혁명적인 일입니다. 왜냐하면 지금도 주인과 종, 직장 상사와 부하 직원, 갑과 을의 관계가 있어서 지금도 못 일어나는 일인데 이천 년 전에 성경은 지금도 일어날 수 없는 일을 하라고 명령하는 거죠. 그 이유가 있어요. 골로새서 사 장 일 절입니다. 상전들아, 의와 공평을 종들에게 베풀지니 너희에게도 하늘에 상전이 계심을 알지어다. 성경은 우리의 삶이 이 땅에서 다 끝나면 이제 끝난다, 죽으면 끝난다고 말씀하는 게 아니죠. 죽음 이후에 또 다른 영원한 삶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또한 이 세상의 주인이 자기가 최고가 아니고, 이 세상 권력자 최고, 나라의 권력자가 이 세상 최고가 아니고 하나님이 그 위에 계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살라란 겁니다. 사람이 행복해질 수 있는 이 모든 관계를 한마디로 요약한 게 오늘 본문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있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무슨 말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섬긴다고 하는 거예요. 성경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을, 사람들을 돈, 명예, 배움의 정도나 장애나 나이, 인종에 상관없이 모두 다 똑같이 주님께 하듯이, 주께 하듯, 예수님을 대하듯이 대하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은 우리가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섬기는 것을 주 그리스도를 섬기는 것으로 보고 또한 그에 따른 영원한 상급이 있을 것으로 말씀을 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서로를 나보다 아랫사람으로 안 보고요, 무시를 안 하고 주님처럼 대하는데, 주님처럼 대하는데 당연히 행복할 수밖에 없죠. 기독교의 이러한 가르침 때문에 예수님의 가르침이 전파된 곳마다 사람들이 행복해졌습니다. 핍박받던 여자들이, 교육을 못 받던 여자들이, 교육을 못 받던 어린이들이, 종들이, 가난한 사람들이, 장애인들이, 그리고 피부색 때문에 멸시를 당했던 많은 인종들이 복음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 때문에 행복하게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내가 맡은 일을 그냥 먹고 살기 위해서 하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나 지금 하는 일을 주님을 예배하는 마음으로 일하고 공부하기 때문에 대충대충 할 수 없고, 사람 관계도 대충대충 할 수 없고, 지금 나와서 드리는 예배도 대충대충 드릴 수 없고, 최선을 다해서 정성을 다하기 때문에 행복한 거죠. 이렇게 성경이 우리에게 이 땅에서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을 말해주지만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없이 행복을 찾다가 날마다가 날마다 전쟁이 됩니다. 그들의 삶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가 아니라 살아남아야 하고 더 많이 가져야 하는 전쟁터이기 때문에 전쟁터가에서 행복할 수가 없죠. 하지만 사람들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그들이 하는 공부나 일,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를 예수님을 대하듯이 한다면 그 안에서 우리는 행복합니다. 오늘이 벌써 십이월 첫 번째 주일인데요. 첫날이고 십이월은 이 땅에 평화와 구원을 주시기 위해 예수님이 하나님의 명령에 복종하셔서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사랑을 사람으로 나, 아, 태어나신 계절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셔서 사람을, 사랑을 전하셨듯이 이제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서 모든 사람을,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진 모든 일들을 다 주께하듯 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화와 그리고 복이, 행복을 누리시는 귀하고 귀한 복된 삶 되시기를 축원합니다.